처음 유산 후 두 번째 아이를 병원에서 포기하라고 했어. 경부 길이 0.6cm, 보통은 4cm인데 거의 가망이 없다는 말이었지. 유산이란 병의 약은 임신이었다고. 그래서 그냥 질 수 없었어. 구급차를 타고 4시간을 달려 응급수술을 받았고 3개월 동안 병실에 누워 지냈어. 밥 먹을 때만 겨우 일어났고 난임 극복하려고 만든 근육도 다 빠졌어. 근데 뭐 그게 대수겠어? 아이를 살리는 게 먼저였거든. 그때 시어머님이 자꾸 뭘 챙겨다 주셨어. 내가 좋아하던 빵, 과일, 그리고 직접 담근 매실청. 그 매실청은 그냥 음료가 아니었어. 위로였고 마음이었지. 조금 늦게 수확한 매실을 며칠 두면 황매실이 되는데 복숭아 향이 나거든. 어머님은 그렇게 노랗게 익은 황매실로 매실청을 만드셨어. 0.9kg의 아이가 빨리 크길 바라는 마음에 뭐든 먹었지만 소화가 되지 않았어. 매실청에 탄산수를 타서 겨우 넘겼지. 누워서 먹는 것만이 내가 할 수 있는 전부였거든. 그리고 지금 그 아이는 5살이야. 나중에 알았는데 매실은 레몬보다 구연산이 많고 익히면 더 풍부해진다더라. 어머님은 익힌 매실을 얼려 매실청을 담그셨어. 왜 그러셨는지 이제는 알아. 익히면 떫은 맛은 줄고 얼려서 담그면 몸에 좋은 성분이 더 깊이 우러나거든. 나는 그 마음을 지키고 싶었어. 그래서 딱 하나만 바꿨어. 어머님은 설탕을 쓰셨고 나는 원심분리하지 않은 자연당을 썼어. 당 속에 남은 미네랄과 그 깊은 맛이 좋았거든. 정제 대신 자연에 자연을 더했어.